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토비, 너도 부탁해. 어이구, 그래. 인사. 그래. 자, 이번엔 이제 삼합의 분류입니다. 삼합의 분류. 삼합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. 진삼합, 가삼합, 전삼합. 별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. 그 작용에 있어서 기세의 강약이나 질량은 크고 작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지지에 보니까 인오술 세 개가 다 들어가 있네. 지지에. 그러면 완전히 삼합이 다 된 거죠. 완전히 화국이 돼버렸죠. 염상이라고 그러죠. 위로 타오르는 거. 이런 걸 전삼합이라고 한다. 그러니까 사주 지지에 인오술 세 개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 기운이 어떤 기운이에요? 되게 센 거죠. 그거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인오 진삼합이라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오술 진삼합이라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인술은 가삼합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아까 내가 임술일주는 이건 무슨 삼합이 돼요? 가삼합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왜 이 차이가 뭐였어요? 이 세 개의 차이예요. 이 인오와 오술은 오가 들어가 있는 거고, 이건 오가 안 들어가 있죠. 근데 오가 무슨 자리죠? 제왕이라고, 제왕. 그 왕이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틀린 거예요. 그러니까 오가 주인공이거든. 오는 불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인오술은 화국인데, 아니, 주인공이 빠진 합이 가삼합이 된 거죠. 그렇죠? 근데 운에서 오가 딱 들어와주니까 이제 완전체가 되죠. 그럴 때 이제 빛이 발하는 거지. 숨어있던 불들이 음매의 기세라고 확 이제 불로 되는 거죠. 그럴 때 이제 대발하는 거죠, 한마디로. 자, 여기 보면 인오는 진삼합이라고 그래서 장생, 오가 이게 인은 장생이죠. 장생과 제왕의 합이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오술은 제왕하고 묘고의 합이다. 그 다음에 인술은 시종지합. 처음하고 끝만 합된 거 가운데가 빠질 거죠. 그래서 이거는 가삼합이라. 그래서 이 셋 중에 기운이 제일 센 게 어떤 거예요? 전삼합. 두 번째가 이거. 이거는 기운이 같은 합이라도 그 에너지가 약한 걸로 보는 거죠. 이해 가죠? 무슨 말인지. 자, 삼합의 종류를 한번 봅시다. 인오술 화국이죠. 염상. 염상은 뭐예요?
위로 타서 올라가는 건 염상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요게 이제 이런 것을 공부하는 게 뭐냐면 어휘력을 넓히는 거야. 인오술 화국, 이거는 영문법이야. 그렇죠? 근데 인오술 화국이 되면 기체물질이다. 정신문화, 법, 예도, 연료, 화학공업, 화기, 불, 그 다음에 색소, 자기. 자기라는 게 뭐냐면 그릇 굽는 거 얘기잖아요. 그 다음에 예술, 화려한 문화품, 빛내는 물질, 이런 걸 의미한다는 거죠. 이게. 자, 그 다음에 신자진 수국은 윤화. 윤화라는 거는 촉촉할 윤자에다가 흐를 밑으로 내려간다는 뜻이잖아요. 물을 흘러 내려가잖아요. 자, 이거는 뭐냐? 액체물질, 수자원, 해양, 어망, 상하수도, 관개소, 수력발전소, 목욕, 세면, 세탁소, 원자력. 이 원자의 자도 이게 자거든. 전자제품, 종묘. 종묘라는 게 이게 뭐냐면 씨앗 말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직. 사직은 실. 그 실, 그걸 말하는 거예요. 방직. 그 다음에 선, 세장, 지물. 이런 걸 의미한다. 사유축은 금국인데 종혁이라고 그러죠. 혁명. 이럴 때 이 혁자를 쓰죠. 고체물질, 금속 자원물질, 귀금속, 장신구, 액세서리, 기계부품, 무기, 도침지물, 침이나 칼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. 유리, 절단, 마취. 이게 이제 마취를 쓰는 것도 이 유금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. 유금. 그 다음에 화폐, 현금, 혁신, 혁명 이런 거를 사유축으로 보는 거고. 이 박정희 대통령이 5.16 혁명을 일으킨 날을 보면 사유축 삼합이 돼 있어요. 이거 보면. 그 혁명이잖아요. 이거 보면. 자, 해묘미는 목국인데, 목이라는 것은 곡직, 이렇게 구부러졌다 펴졌다 이런 거 곡직이죠. 연체지물. 연체지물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사람 손가락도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도 이게 바로 이 해묘미 목국이에요. 이것도. 식물성 자재, 목재, 토목 건설, 섬유질, 제사, 실, 방직, 복식, 옷, 영농, 종묘, 목장, 초원. 다 이해가죠? 왜 이런 말이 들어갔는지. 그렇죠? 이런 게, 그러니까 이제 이걸 뭐냐면 사주에 이런 게 있으면 이런 쪽하고 관련된 일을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, 이거는. 근데 왜 이런 말이 들어가는지 이해는 갈 거예요. 그렇죠? 앞에서 배운 것들이 이제 합쳐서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삼합의 작용을 보면 이것 이 삼합의 작용도 거의 비슷해. 보니까 두 사람 이상 다수의 사물이 동일한 목적을 성취. 단지 이건 뭐예요? 두 사람 이상 다수 이런 거죠. 그래서 유연, 인연이 생기고 유정, 동중정, 조직, 회합, 단체, 회의, 결합, 정당가입, 응합, 응기, 유대, 동사, 같은 일을 하는 거. 그 다음에 계약, 주식, 절정, 합법, 결정, 관련, 연결, 안정, 정착, 집합, 집결, 회맹, 결성, 창립, 연류, 교류. 자, 앞에 나와 있는 합과는 약간의 차이가 좀 있죠. 어떤 차이냐면 이런 거죠, 이런 거. 창립, 결성, 회맹, 집결 이런 단체 조직의 합의적인 얘기가 좀 더 들어가 있죠. 근데 합하고 뭉친다는 의미에 있어서는 단합이나 중합이나 거의 같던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합론에 대해서 공부를 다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합은 사실 앞에서 다 공부한 내용들이에요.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복습 개념을 한 거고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축론하고 그리고 나머지를 또 쭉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